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12일 월요일 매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찬양 드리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십자가 죄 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 사하셨네. 십자가 죄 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0절에서 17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오래도록 기다리신 하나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려고 그 사명을 이 모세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떨기나무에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에서 꺼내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려 한다고 사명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 어제 그제 본문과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모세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사명을 거부하며 변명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모세와의 이 논쟁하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모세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을 것이다. 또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만난 것을 믿지 않을 것이다 라는 변명을 대었는데요. 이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변명은 바로 나는 말을 잘하지 못한다입니다.
10절에 보니까 주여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라고 하면서 자기가 말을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업무에, 이 사명에 적합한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나는 말주변이 없습니다. 말을 설득력 있게 잘하지 못합니다 라는 뜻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바로왕에게 가서 그들을 설득할 만한 어떤 정치적 혹은 외교적인 기술이 나는 없다라는 뜻도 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다르게 보면 모세는 애굽에서 40년간 왕자로서 그 최고의 학문을 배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 왕궁을 떠난 지 이제 40년 동안 목자로 광야에서 살았죠. 내가 40년 동안 왕궁에서 교육을 받았지만 이미 40년을 떠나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지식들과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녹슬었다. 이런 뜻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죠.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맹인들 혹은 말 못하는 자들, 그들을 누가 말하게 만들고 보게 만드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내가 너의 입에 함께 있어 네가 무슨 말을 할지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다 라고 대답하죠. 그런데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하나님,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 당신의 지금 선택이 잘못되어 있다는 전제가 깔려 있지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지금 보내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잘못 사람을 고르셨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잘못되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찾아서 다른 사람을 보내십시오라는 전제가 지금 깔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하는 변명에 계속해서 대답하시고 해결책을 제공해 주시는데 모세는 이러한 모든 하나님의 말들을 다 허공으로 날려버리고 자기가 못 가겠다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굉장히 노하게 했지요. 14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너의 사촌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을 잘하니 내가 너를 그에게 붙여주겠다. 그래서 네가 할 말을 그에게 전하면 그가 백성들을 향해서 너의 할 말을 대신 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이제 이 지팡이를 잡고 이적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모세의 태도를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면서 겸손이라는 말로, 겸손이라는 단어로 이 모세의 태도를 설명하기에는 좀 어려운 감이 있습니다. 오히려 이 지나친 겸손이 모세가 교만함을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모세의 변명을 우리가 보면은 지금 이 모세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냐면 백성들, 하나님의 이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꺼집어내는 것이 나의 언변과 나의 지식에 달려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그러한 능력이 없으니까 하나님 다른 사람을 보내시옵소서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이 너의 언변과 너의 지식과 너의 강함에 달려있지 않고 그것은 나의 능력에 달려있는데, 지금 모세가 하는 실수는 자신을 보면서 자신의 능력을 보면서 그것을 의지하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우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겸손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보일 수 있는 진정한 겸손은 나의 부적합함, 혹은 나의 과거의 실패, 나의 열등감, 이런 것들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그 부르심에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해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겸손한 태도입니다. 여러분들 신약의 사도 바울을 기억하십니까? 사도 바울도 자신이 이 복음의 사명 앞에 섰을 때에 자기가 약하여서 두려워서 떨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가는 도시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전파해야 됐는데, 이 주제는 그 당시 사람들이 좋아하는 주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논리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좋아하던 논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기로 마음을 먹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려니 얼마나 두렵고 떨리고 약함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바울은 모세와는 약간 다른 태도를 보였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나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이 된다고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이 태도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거하는 그러한 기회가 된다라고 이야기했고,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은 내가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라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두려웠습니다. 사람들 앞에 나서서 말하는 것, 사람들이 싫어하는 주제로 이야기하는 것, 그리고 이 사람들의 수많은 핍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약하고 떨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알았습니다. 이 자신의 약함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고개를 돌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 자신의 약함의 그릇에 하나님의 강함이 담겨진다는 사실을 확실히 붙잡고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도 바울의 이 약함을 본받기를 바랍니다.
내가 약하기 때문에 피하고 도망치고 변명하기보다는 내가 약하기 때문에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담기기를, 내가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의지하는 태도를 가지기를 바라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순간마다 우리의 약함이 드러납니다. 우리의 열등감도 드러나고 우리의 실패로 인한 트라우마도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두려워하고 변명하고 피하기보다는 내가 약하면 하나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다, 이러한 태도로 모든 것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변명하고 도망치고 숨기보다는 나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도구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사명을 받아 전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약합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똑똑하지 않습니다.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약함을 통해 드러나 사람들이 우리를 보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월요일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과 종식을 위하여서 성도들을 질병으로부터 보호하시고 성도들의 사업과 직장을 지켜주시도록 방역당국의 지혜를 주시어 최선의 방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한 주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도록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학업의 터전에서 나의 모든 말과 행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에는 태국의 전은주 선교사님과 브라질의 김창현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한 가지 더 기도할 것은 한국을 방문하고 계신 우리 담임 목사님 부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남아있는 사역자들이 주님의 교회를 잘 돌볼 수 있도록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